여러분, 오늘의 미션은 치킨 먹기. 아, 뻥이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뻥이고.
미션맨은 뻥이고.
맞아. 저 지금 저희 둘이 파자마래요.
연우 있잖아. 미션맨 미라클.
그래가지고 연우랑 호인이가 같이 오죠?
호인이는 모르지 않아요?
호인이? 뭘 몰라?
여러분이.
아, 그렇네. 호인이는 저희의 친구입니다. 간단. Simple is best.
네? Simple? Simple is 방구.
아이씨. 여러분, 그래서 연우가 저 앞으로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야, 방금 여기 바로 꺼졌는데?
응, 뻥치지 마. 그 다음에 절로 와서, 그 다음에 이 차를 타고 일로 와서 저기에서 있습니다.
아니.
근데 다운이는 뻥쟁이에요.
아니, 봐봐요.
아니, 똥쟁이에요.
아니에요.
똥쟁이 같은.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저기에 가서
저기 꺼져 있죠, 불.
네?
아까 꺼져 있어요.
응, 그래요. 알겠어요. 저기 있어서 일로 와서 저기에 있으면 저희가 신호등을 타고 뒤로 갈 겁니다.
왜요? 위로? 될 거야?
네, 뒤로 갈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모르는 척 하면서 뒤를 따라가는 그런 몰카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걔네들이 뒤를 돌면 이렇게 반대로 돌 겁니다. 그럼 모르겠죠.
근데 지금 안 오고 있어요. 할 게 없어요. 그냥 개인기 자랑이나 해주시죠.
아, 오케이. 막, 1, 2, 3.
이건 배속으로 없애겠습니다. 하! 이것은 제가 알려준 막춤입니다.
미션맨이에요, 미션맨. 미션맨의
미션맨 안 해요. 미션을 안 해요. 아, 겁나 이상해.
쏴보라요.
아씨. <laughs> 내 뻔했어. 아, 오는 줄. 여러분, 언제 올까요? 알아맞혀볼까요? 여러분, 다운이가 한 짓은 배속을 넣어서 없애겠습니다.
개인기는 이거예요.
얼굴 못생기기. 파.
아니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다운TV는 취소. 아.
눌러주세요. 유건TV도 눌러주세요.
다운이가 구독자 100명이 되면 저한테 킥팔을 준대요.
네, 그런 말 안 했는데요.
아, 했는데요.
어? 켜졌다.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원래 켜져 있었어요, 저기는.
켜졌잖아요. 아니, 아까 꺼져 있었어요.
아! 아우, 입냄새. 화면이 깨진.
켜졌다.
응, 그래, 이 녀석아. 아. <laughs> 여러분, 저는 무한의 계단 1700점.
저는 1233점 쪼랩입니다.
다운이는 전 700,
근데 연우가 더 쪼랩이에요. 연우는 1050점이라는 말씀.
1080점이야.
1080점이라는 말씀.
뭔 소리야, 1100점이야.
1100점, 1101점이라는 말씀.
그건 내가 해준 건데. 그럼 연호가 한 게 아니지. 근데 저기서 애들이 올 수도 있고, 여기, 저거 여기에서 올 수도 있어.
올수? 그러면 우리를 보는 거 아니야? 연우가 이러는 거 아니야? 누가 쫓아온다 했는데. 누구세요? <laughs> 어? 또 켜졌다.
어? 저 노란 차.
노란 차는 특공 모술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왜냐면 뚜껑 모술이란 자막에 띄어지지 않을 거예요.
특공 모술이란 귀찮거든요.
귀찮거든요.
자막에 뜨지 않을 거예요. 귀찮거든요.
뚜껑 모술이란 그냥 모술이에요.
다는 건데 범불아.
근데 광고 아님.
야, 여기.
여러분 무한의 계단 업데이트 됐잖아. 그래서 그 장식을 할 수 있게 하게 됐거든요.
장식,
그거를 많이 하는 사람에게는 다운이가 기프트 카드를 3장 나눠드립니다.
무한 장식. 근데 여러분, 그게 뭔 줄 알아요?
대단하죠?
뻥이에요.
진짜요?
아니에요. 저 돈 없습니다.
다운이 지역에 10,000원짜리 기프트 카드가 많던가.
무슨 소리예요?
어이씨, 비듬 공격.
아이, 무슨 비듬이에요.
<laughs> 다운이 비듬 한 있는지 찾아와.
비듬 없어요.
아, 여기, 아니, 안 해. 자, 여러분, 여기에서, 비듬 있다. 여러분 봐요. 빡빡해! <laughs> 아! 아! <laughs> 여자다.
왜 여자라고?
<laughs>
네가 여자라고.
삭발, 어이씨. 여러분, 이거, 야, 이거 얼었어?
뻥. 어!
미친.
부들부들.
야, 어?
하비엘라스.
아, 별로. 아, 아이누리예요?
아이는
누리.
누리? 누리는
누리온 사랑해. 왜냐면 그게 클로 이름이거든요?
누리의 오니가 누군 줄 알아요? 연우 여동생이랑 남동생이요.
그걸 알려주면 어떡해.
여기는 잘라주세요.
괜찮아요. 연우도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laughs> 연우도 유튜브 해.
약간 PC방.
잠깐만. 잠깐만. 저기 노란색 차가 두 대!
PC인데?
야, PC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 뒤에 차가. 에? 일단 여러분, 저 앞에서 보죠. 아, 이건 고릴라잖아. 여러분, 저 앞에서 봐야 돼요.
아, 빨리 오라고! 왜?
그러면 야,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지금. 아니, 여러분, 제가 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지 알아요? 지금 다운이가 유튜브 찍자 지금 난리 난리를 지금 그냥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결국은 찍게 되었어요. 근데 다운이 폰을 안에서 제 영상을 찍어서 저는 개꿀이죠. 왜냐면 영상을 하나 늘렸기 때문에. 참고, 저 영상이 100개예요.
160 몇 개야.
50개. 150, 아, 160개야? 처음 알았네.
그래서 아, 맞다.
아, 가지 말라고! 아니, 네가 영상 찍자 했으면서.
콘텐츠.
여러분, 이거는 바른 치킨, 맛있는 치킨.
여러분, 이게 엄청 맛있어요.
아, 그거 너 안 내면 없애버린다.
안에 누라고? 안에 누기는 힘든데.
아! <laughs> 아니, 이 안에 넣어야지.
안에 누라며요. 아, 이러면 댓글 이상한 거 달려요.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다운이 너무 잘생겼다.
그러면 신고장 잡습니다.
<laughs>
제가 안 돼서 신고 버튼 삐 해가지고 그 사람 정지 먹어요. <laughs> 어?
그거가
잠깐만, 잠깐만. 온다고! 여러분, 옵니다. 아, 줄넘기 클럽이었네요? 줄넘 375-9927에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아니, 더 오히려 그게 되지.
뭐?
더 좋지, 홍보.
아, 그렇구나.
근데 저기에 김윤영 있는 걸로 아는데.
김윤영이 누구예요?
제 반.
아, 이발,
다운이 여자친구. 다운이 그 고백 받았어요.
아니, 그거 말하지 마세요.
아니, 고백을 받았잖아. 인정?
아, 인정하긴 하는데.
<laughs> 어떻게 말해도 되나?
아니,
이땡0이라는 사람이 다운이한테 고백을 해가지고 다운이가 오케이!
야! 야!
고백!
내가 언제!
아.
내가 쳤어! 뻥!
<laughs> 결국은 다운이가 차서 걔도 마음이 안 좋아졌나봐요.
뻥! 뻥! 뻥!
그래서 다시 고백을.
야!
<laughs> 아, 뻥이에요, 뻥이에요. <laughs> 아, 뻥이라고, 뻥이라고. <laughs> <laughs> 여러분, 근데 진짜예요.
야!
<laughs> 아빠, 여러분, 다운이가 때렸어요. <laughs> 여기 댓글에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댓글에 이렇게 다는 거 아니야? 때릴만 했네.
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때릴만 했네 라고 달리.
<laughs> 그러면?
그럼 신고할 거야?
그럼 너가 때려. <laughs> 여러분, 제가 그래서 다운이는 결국 고백을 받고 차가지고 걔도 마음이 없어져서.
제가 근데 딴 사람을 좋아하게 됐어요.
누구?
아, 그건 말하면 안 되죠.
아니, 땡땡 몇? 아, 땡땡 뭐?
땡땡우.
아? 잠깐만. 찐 러브 스토리가 이어질 것 같은데. 삼각관계 다운이와 이땡영과 그 다음에 땡땡 땡땡수.
처음에는 김차도를 좋아했는데 그 다음엔 저 좋아하다가 그 다음에 또 누굴 좋아했네요. 땡땡 우.
우?
우.
운 누구가 있지?
아!
이다우? <laughs> 이다우가 있다고. 아! <laughs> 여러분, 다운이한테 연락 주세요.
아!
다운이 솔로거든요.
아! 뭐라고!
메리 크리스마스! 솔로 크리스마스! 여러분, 솔로가 짱입니다. 결혼하세요. 뻥치지 마, 다운아.
아니.
뻥을 500번이나 쳐. 여러분, 다운이가 뻥을 500번 쳐가지고 제 후각이 잃었어요. 방귀 때문에.
아니, 뭐라고 했나요?
저 1750점 찍었잖아요.
네.
그래서 밤모드도 500점 찍었어요.
네. 근데 이미 갔으면 어떡하죠?
갔으면 레전드죠. 영상 끄고. 야! 어? 어? 잠깐만. 노란 버스가. 에, 치킨!
아!
치킨이 제일 아니! 아! <laughs> 어? 근데 아닌 것 같아. 특공무술은 차가 작지 않나?
왜 가? 뭐야, 저거 버스네. 특공무술 아니야.
저 경기 서부인데? 아니! 씨, 깜짝. 아니, 여러분! 다운이가 너무
경비 아저씨다.
다운이가 그 누구지?
어.
이하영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운이가 좋아서 미쳐.
야! 정지!
<laughs> 뻥이에요, 뻥이에요. 정지를 하면 다운이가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정지를 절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영상이 끊기면 바이바이 하는 걸로. 다운이 이하영 돈. 아.
박제
아이씨. 여러분, 장난이었어요. 여러분, 근데 진짜일 때도 있죠. 아.
아!
아!
다운 1 지나.
아! 아! 여러분, 광고 같아요. 영상이 지금 12분이나 됐는데 다운이가 때릴 것 같기 때문에 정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지해보자 진짜.
아니, 이다운 감기 걸렸는데 지금 이러고 있어요? 영상이 정말 잔악계군. 넌 자본이 낳은 괴물이 아닌 영락계야. 영상이 낳은 괴물이야, 얘. 아우, 괴물도 아니야. 방귀쟁이야. 뿡뿡이야, 뿡뿡이.
내가 살려줄게.
아, 여러분, 다운이가
누가 여러분 원래
지금 다운이가 갔어요. 아, <laughs> 연우가 갔습니다.
야!
그래서 영상이 망했어요, 지금.
연우랑 호인이가 집에 이미 갔어요.
그래서 저희는 12분 동안 생쇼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
원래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치킨을 가지러 가고 있을 때 애들이 특공못을 차에서 내리고 그냥 바로 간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이 영상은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망했다.
아!